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유나입니다. 네, 이제 오월이 지나가고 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희망차고 행복한 그런 유월을 맞으시고 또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laughs> 저 정유나가 여러분 아, 정말 여러분들에게 감격스러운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아, 제가 원래 꿈이 제 사업을 자그마하게 해보는 게 꿈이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아, 유나사랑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모두 모두 온이라는 쇼핑몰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우! <laughs> 네, 아, 쇼핑몰을 이제 제가 온라인 쇼핑몰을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그러면 유나사랑 쇼핑몰에서 뭘 살 수 있나 라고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떤 제품이 지금 올라가 있느냐? 아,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여러분 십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우리 대한민국 음식에 적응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삼겹살이나 김치찌개나 뭐 이런 것들에는 많이 길들여져 있지만 사실 조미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조미료 때문에 여러분, 어, 제가 정말 <laughs> 조미료가 잘 안 맞아가지고 장이 탈이 너무 많이 나서 정말 조미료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알러지도 생기고 막 이랬는데, 아무래도 이제 북한에서 있을 때는 음식 그냥 자체 그 재료 본맛으로만 먹다 보니까 아직도 달콤하거나 향이 나거나 이런 조미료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평안도에서는 백김치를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양념이 많이 돼 있는 이런 김치는 또 입맛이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좀 뭔가 깔끔하고 이렇게 배도 썰어져 들어가 있고 파도 이렇게 좀 썰어져 들어가 있고 이런 백김치에 익숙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만갑을 통해서 두부밥이네, 인조고기네, 북한식 순대네, 백김치네, 가자미 식혜네 많이 영상으로 보시긴 했지만 아마 직접 맛볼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없으셨다고 제 영상 댓글에 유나씨 인조고기밥이라고 하는 거, 또 두부밥이라고 하는 거 어디서 먹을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달아주셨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모두모두온 정유나 유나사랑 쇼핑몰에서는 함경도식 가자미 식혜 올라가 있고, 또 명태깍두기, 명태김치, 여러분들께서는 잘 모르시겠지만 용채김치라는 게 또 있어요. 용채김치도 올라가 있고, 북한식 순대, 그 다음에 두부밥, 인조고기밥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티비로만 보셨던 인조고기밥과 두부밥도 이제 직접 집으로 배달해드리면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유후! <laughs> 제가 여러분 거짓말 아니고 저 후라이 안 칩니다. 제가 그 두부밥을 제 주변에 있는 우리 북한 친구들한테 딱 먹여봤어요. 와, 이 친구들이 저보고 막 이거 어디서 샀냐고 저보고 빨리 그거 좀 소개시켜달라고 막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우리 유나사랑 쇼핑몰 모두 모두 온에 와서 주문해서 먹을 수 있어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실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모두모두온에서는 어떤 제품들을 팔 예정이냐 라고 물어보실 겁니다. 지금 현재는 제가 정말 엄격한 테스트를 걸쳐서 북한 식품만 올라가 있습니다. 이자처럼 순대, 북한식 순대, 뭐 두부밥, 인조고기밥, 평안도식 백김치, 함경도식 가자미 식혜, 명태 깍두기 이런 것들 올라가 있지만, 여러분 제가 아무래도 이제 회사 생활을 하면서 하는 일이 또 코로나 관련된 일도 하기 때문에 마스크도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마스크도 올라가고 또 앞으로는 또 유나와 관련된 이런 제품들도 올라갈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제가 이제 지방을 다니면서 촬영을 하면서 농원들 있지 않습니까? 과수원 이런 농원들, 그런 분들과도 또 일 대일로 비투비 해가지고 예, 정말 좋은 제품들을 더 좋은 가격에 올려놓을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실 겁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모두모두온에 접속을 해서 주문을 할 수 있느냐가 이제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부터 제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간편합니다, 여러분. 자, 일단 여러분들 핸드폰 켜시고 카카오톡으로 가주십시오. 자, 카카오톡으로 가주셔가지고, 자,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 여기 채팅창이 있지 않습니까? 메시지 주고받는 채팅창. 채팅창에 가셔서, 채팅창에 가시면 여러분, 요게 뜹니다. 요게. 여기. 요런 거. 그러면 여기에서 요거 검색 버튼. 예, 이렇게 검색 버튼 누르시고, 요 검색창에다가 여러분 친구 목록으로 가는 게 아니고, 어, 채팅 목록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채팅 목록 가시면 그 위에 이렇게 검색창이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이 검색창에다가 자, 씁니다. 모두 모두 온. 자, 모두 모두라고만 썼는데도 모두 모두 온 여기 썼죠? 여기 이렇게 떴죠, 여러분. 여기 이렇게 떠서 보면 함경도 특산 음식 다양한 건강식 만, 만나보세요 라고 뜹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거를 클릭해서 친구 추가하시면 됩니다. 네, 요거 클릭, 저는 지금 친구 추가가 돼 있는데 이미. 그래서 요걸 딱 누르시면 여러분들 친구 추가가 뜰 겁니다. 그래서 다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홈 화면에서 카카오톡으로 가셔서 이렇게 가시면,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주고받으신 여기 채팅 목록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친구가 있고 여기 목록, 여기 가셔서 여기 위에 또 검색창에다가 뭐라고요? 여기다 네, 모두 모두 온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정유나 귀여운 캐릭터가 이렇게 딱 뜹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친구 추가할 수 있어요. 그럼 친구 추가하시고 어, 여기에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거 테스트 해본 겁니다. 주문할게요 라고 아, 써주시면 됩니다. 이제 되셨나요? 네. 그래서 모두 모두 온 아까 유나 이렇게 웃고 있는 거 그거 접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스티커가 뜬 사진이 있으면 친구 추가하셔서 거기에 이제 들어가서 채팅하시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누구 친구분들과 지인분들 이렇게 채팅하듯이 하시듯이 채팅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주문할게요 라고 하면 바로 뜹니다. 어떠어떠하게 뭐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뜰 겁니다. 그럼 거기에다가 저 두부밥 하나 주문할게요 하시던지 아니면 거기에 이렇게 메뉴가 뜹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셔서 쇼핑몰에 가셔서 제품들 쭉 보시고 아 나는 백김치 주문할 거야, 나는 가자미 식혜 주문할 거야 이렇게 하시면 그 채팅창에다 쓰시면 됩니다. 저 가자미 식혜 주문할게요. 그러면 저희 쪽에 그 쇼핑몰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계좌번호랑 그 다음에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다 여러분들께서 돈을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카드로 바로 결제도 가능하니까요. 결제하셔서 주, 그 주소랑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집으로 빠르게 배송이 갈 겁니다. 네. 어, 저 지금 너무 신나요, 여러분. 앞으로 정말 저희 쇼핑몰에서 어떠한 좋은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선보일지, 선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뭔가 제 자신이 뭔가를 해본다는 게 너무 정말 감사하고 너무 뿌듯하고, 아, 너무 신나요. 제가 한국에 와서부터 늘 소원이 제가 자그마한 이런 쇼핑몰 운영하는 게 꿈이었는데, 아, 정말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정유나 관련된 이런 상품들도 선보일 예정이고, 여러 가지 건강식품들이나 또 실생활에 필요한 생필품, 또 과일들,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밖에서 만약에 생필품이나 이런 거 필요하신 거 구매하시는 것처럼 아, 또 이왕이면 모두모두온에 오셔서 정유나 쇼핑몰을 통해서 유나사랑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아, 수익이 나는 곳에서는 또 많은 또 우리 사회의 이런 취약계층, 저소득층을 위해서 많이 쓸 예정이고, 또 우리 탈북민들 또 학생들 중에서 혼자 오셔가지고 힘들게 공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장학금을 위해서도 쓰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유나사랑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모두모두온 꼭 카톡에 추가해 주시면 친구 목록에 항상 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 북한 식품들, 음식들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늘 정유나티비를 응원해주시고 또 저 정유나를 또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늘 힘이 되어주시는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해서 꼭 쇼핑몰 좋은 이런 정말 좋은 취지로 아름다운 이런 일들을 많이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앞으로 유나사랑 모두모두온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